둔산동 동아샘입니다. 이렇게. 보통 지금 뭐더라? 수학을 정말 초등학교 때 외에는 해본 적이 없다. 그럼 어떡하냐면 여기에 공부하는 목차가 다 있어. 이렇게 링크를 다 해놨어. 이거 누르면 다 들어가지거든. 어? 동아샘 카페.
네.
그 다음에 여기 쭈루룩 가면 이렇게 댓글로 다 달아놨어. 과목별로. 그 중에서 이 수학을 가면 여기에 중급 수리논술 있어. 이거 다 끝나면 이게 중학수학 공식 개념 단원별 보면 되거든.
네.
그러면 이게 중급 수리논술을 누르면 여기 이게 초등학교 게 있어. 이거 중학교 거고. 이거를 다 봐.
네.
이거를. 그러면 이거를 쫙 보잖아? 그러면 수학에 대한 이해가 높아져. 지금 프린트 읽고 있지? 그거 읽으면서 이걸 다 봐. 이해됐어요? 이거 링크만 누르면 돼. 그러니까 하나, 하루에 하루에 한두 개씩, 한두 개씩 보면 돼. 그러면 초등학교 거 같지만 중학교랑 연결해서 설명을 해놨어. 자, 그 다음에, 그러면 이거 딱 다 보는데, 이거 다 보는데, 한 달 안 걸리거든? 어? 그러니까 보름이면 볼 수 있거든, 심각하면. 그 다음에 너 이거 내가 보여줬어. 수학. 메일에다가, 엄마 메일에다 보내줬거든? 이거 중학교 거 공식만 쭉 보면 돼. 이걸 초등학교 거는 빠르게 보면 돼. 근데 이거는 노트 정리하면서 보면 돼. 그래서 이차 함수 이거 쭈룩 보잖아? 그러면 고일 거 웬만한 쉬운 것도 이제 조금 할 수 있게 되거든. 근데 이렇게 초등부터 중등까지. 자, 그러면 아까 뭐라 그랬어? 뭐 보라 그랬어? 이거 뭐라고? 중급 수리논술.
아, 네.
중급 수리논술 다 본 다음에 그러면 이걸 하루에 한 세 개씩 정도 또 본다고 치면, 이거 심심할 때마다 세 개씩 정도 본다고 치면, 그러면 좀 이따가 중등 수학 공식 다 보지? 하루에? 이거 세 개 정도씩 보잖아? 그러면 하루에 이거 다 보고, 이거 다 보면 한 십오 일? 이거 다 보면 한 십오 일. 이거 삼, 사 일 동안 다 보더라고, 고일 전에는. 고일 올라가는. 그런 다음에, 그 다음에 중등수학 때 고등 공식도 있거든? 이거 십오 일에서 이십 일 걸려서 보면, 그러면 요게 기초가 잡히면 고등학교 거 개념원리 일 사서 이 내용을 읽으면 모르는 걸 다 설명해 줄 거거든. 물론 이것도 모르는 거 추가로 써놓으면 정리만 해놓으면 다 설명해 줄 거거든.
그러면 고등학교 가서 수학은 이해할 수는 있거든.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인지는 알고 이해할 수 있는데 계산이 좀 느릴 뿐이야. 에? 그러면 이해할 수 있으면 수업 시간에 하는 것만 달달달달 나중에 외우잖아? 그러면 육십 점에서 칠십 점 선은 받을 수 있거든. 네가 안 하면 이십 점 나올 거야, 수학이. 그럼 평균이 이게 사 점 차이 나는데. 그 다음에 이걸 안 하잖아? 이걸 안 하면 이걸 안 하면 대학에서 수학을 빼고 가야 되는데 그러면 너무 갈 데가 없어. 이해되세요?
네.
그러니까 수학 공부법에서 네가 수학을 여태까지 안 한 건 상관없어. 구구단만 할 줄 알면 돼. 구구단만. 그럼 이거 들으라고. 하루에 두세 개. 그거 다 들으면 이거 들으라고. 그 다음에 이거 한다고 하면서 이 내가 수학 중독 누나도 듣는데 수학 중독 개념 설명한 걸 들으면 돼. 유튜브에서. 이걸 나랑 다 하면 단원별로. 그러면 이해는 다 한다고. 계산하고 문제 나오는 거 응용을 못할 뿐이지. 그리고 해설을 보면 설명하면 요걸 바탕으로 해놓으면 내가 해설을 설명해주면 네가 알아듣고 그걸 외우기가 편한데 안 그러면 설명해줘도 이해를 못하고 꼬리를 거꾸로 가야 돼. 이렇게 이때 고등학교 걸 설명하면 중학교 거로 가야 되고 그걸 모르면 또 초등학교 거로 가야 되고. 그런데 이거를 읽어놓잖아. 그럼 이걸 해놓고 이걸 해놓으면 요거 한 번만 설명해주면 아 알겠습니다. 그렇게 돼. 그치? 그런 상황에서 지금 내가 뭐 줬어? 프린트는? 요거 줬어. 수학. 중일, 이, 삼 프린트. 중일, 중이, 중삼. 그러면 이 중삼 거까지 다 하면 고일에 칠십 퍼센트를 한 거야. 그러니까 쭉 추가로 조금만 더 하면 돼. 알겠어요? 어? 그러니까 여기 뭐라고요? 이거 지금 중급수리논술. 이거 하나씩 봐요. 두 배, 세 배로. 이 배속으로 봐도 되고. 왜 되면 이게 사전 설명한 거야. 사전 한 권, 두 권, 사전 세 권이야. 사전 세 권인데 여기 다 여러 가지 다 설명이 다 있어 이렇게. 그러면 개념을 요거까지 해서 단단하게 외우고 그 공식을 보기 시작하면, 에? 그러면 이 수학으로 나와 있는 원리가 부족해갖고 못 푸는 건 없어지거든. 그렇다고 계산을 엄청 잘하거나 점수가 갑자기 높아지진 않아. 왜 그러냐면 원리는 다 알겠는데 이 원리를 가지고 이렇게 적용시켜서 연습해야 되잖아. 근데 그 연습은 범위에 맞춰서 고등학교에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그 범위에 있는 것만 연습하면 되잖아. 나중에. 예? 그러니까 출발을 하려면 이걸 꼭 해줘야 된다고, 네가. 그래서 저 고등학교 이 학년 올라간 형도 삼 등급인데 이걸 처음부터 다시 한다고 해서 중학교 아까 수학 공식 내가 보여준 거 계속 다 하잖아. 처음부터 끝까지.
이해됐어요? 자, 이렇게 수학을 따라가잖아. 수학이 삼 년이 걸려요. 따라가는데. 영어는 일 년 정도? 이 년 정도 걸려요. 국어는 일 년 걸려요. 나머지 과목은 육 개월 걸려요. 너한테. 이게 제일 오래 걸리잖아요. 영어, 수학이. 나중에 네가 국어도 공부하고 영어도 어느 정도 공부하고 탐구 과목도 나머지 공부해갖고 점수가 어느 정도 나왔는데 수학을 못하면 이게 나중에 올라갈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이거부터 해줘야지. 어? 그러니까 기회를 준 거거든 지금. 자, 지금 프린트 치는데 모르는 거 형광펜만 피면 다, 다 설명해주지 다시. 다시 한 열 번 정도 읽고 이게 너무 지저분하면 이걸 다시 뽑아달라 그래가지고 여기에 형광펜 친 걸 다시 치면 되잖아. 형광펜은 금방 칠 수 있잖아. 그러면 설명해주면 되잖아. 그지? 에? 근데 영상을 들으면서 같이 보는 게 낫잖아. 추가 설명을 해주니까. 알겠어요? 그럼 일 번 뭐라고 그랬어요? 이거 수리논술 중급 보고, 그 다음 뭐라고요? 중등 수학 공식 보고, 고등 공식 보다가 나중에 책 보면서 뭐라고요? 수학 중독 개념 보고, 그러면서 질문하는 거 다 하고 여기서도 프린트 읽고 여기서도 프린트 읽고 여기서도 프린트 읽고 할 테니까. 이해되세요? 그런데 이걸 좀 서둘러서 서둘러서 해주면, 어? 정말 열심히 보잖아. 이거랑 그 공식이랑 한 달이면 다 보면 한 달 동안 고등학교 거 하고 갈 수 있는데, 그러면 일, 이 등급은 실제로는 안 되고 일, 이, 삼 등급은 갑자기 구 등급에서 한 사 등급 목표면 반절만 맞으면 되는데, 그러면 점점 점점 더 올라가고 이 등급만 맞히면 무조건 사 년제 가고 충대도 가고 인서울도 하는데, 삼 년 동안 삼 등급, 이 등급 이렇게 한 등급씩만 올리면 되는데, 에? 사 등급 안 맞아도 돼. 오 등급, 육 등급을 맞더라도 완전히 구 등급하고는 차이가 나잖아. 포기돼서 이렇게 기회를 줬는데 이렇게 설명한 게, 이걸 읽고 요거를 봤는데 모르겠으면 다시 또 설명도 해준다는데, 그지? 어. 할 수 있겠죠? 동아쌤입니다.